행정소식입니다. 행정소식은 운정이동에 사는 주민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. 전입신고에 따른 선거일 투표소 안내입니다. 최근 이사를 하신 주민들께서는 참고해 주세요. 5월 10일 이전과 이후 신고에 따라서 투표 장소가 달라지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5월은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의 달입니다. 5월 말까지 신고 기간이니 꼭 기억하셔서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가산세는 무섭죠? 2022년 하반기 청년 창업자 임대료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파주에서 멋진 사업을 시작하신 19세에서 34세 파주시민 창업자에게 임대료의 50%까지 6개월간 지급한다고 합니다. 꼭 신청하세요. 면접 문화를 새롭게, 청년에게 이롭게라는 모토로 2022년 경기도 청년 면접수당을 1인 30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파주 시티 투어 운행 정보입니다. 이제 파주가 멋진 여행의 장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다양한 코스로 파주시를 투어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. 탑승 장소는 홍대 입구역과 운정역이고요. 예약은 필수인 거 아시죠? 마지막으로 파주시 주택 임대차 신고 위반 과태료 부과 안내입니다. 임대차 계약 체결 후 30일 이내에 꼭 동사무소나 온라인으로 신고하셔서 과태료는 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거짓 신고도 안 됩니다.